오늘은 문재인 캠프로 갑니다. 문재인 캠프에서는 어제 제이노믹스라고 불리는, 이른바 제이노믹스라고 불리는 경제정책을 내놨습니다. 이것에 관련된 궁금증도 있고 또 안철수 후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부분도 있더군요. 이 이야기도 들어보죠. 김상조 한성대 교수, 문재인 캠프 새로운 대한민국 위원회 부위원장이세요. 연결합니다. 김상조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 가지 논란 중에 먼저 규제 프리존 논란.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규제를 풀어서 사업하기 좋게 해주자. 취지가 좋은데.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이거 법안의 통과 찬성한다. 어제 그런 거거든요.
네네, 예.
이 발언을 두고 김상조 교수님은 안 후보가 솔직히 법안을 읽어봤는지 의심스럽다 그러셨어요.
4차 산업혁명 등의 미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 등의 이제 규제 체계 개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에 관해서는 모든 후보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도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 예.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
예, 이제 지역 특구를 지정해서 이제 미래 산업을 육성하는 방식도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지자체에서 주도적으로 미래 산업을 지정하고 육성하는 계획을 이렇게 선정해서 위로 올리면 중앙정부 쪽에서 그것을 승인하는 이런 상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지역에서 중앙으로 가는.
네, 그리고 이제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중앙정부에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지자체와 협력하는 이런 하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규제 프리존법은 바로 이제 상향식 방법을 채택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이런 것이 2003년에 일본에서도 구조개혁 특구라고 하는 방식으로 추진했던 방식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일본에서 바로 이런 방식의 특구가 1189개나 만들어졌는데요.
예.
일본에서의 평가도 뭐냐면 좁쌀 규제만 개혁했다. 사실은 기업한테 필요한 그런 규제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거의 1200개에 이르는 특구가 남발이 되었고 각 지역별로 전혀 체계가 없이 규제 개혁의 난개발이 이루어졌다라는 식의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사실상 이건 실패한 거로 평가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들어보면 안희정 충남지사를 비롯해서 민주당 소속의 시도지사들, 지자체장들도 이 법의 통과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럼 그분들도 다 모르시고 하는 말씀이라고 보세요?
선거를 통해서 임명이 되는 민선 지자체장의 경우에는 지금의 규제 프리존과 같은 법이 본인의 어떤 당선과 또는 연임을 위해서 매우 도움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 안희정 지사 같은 분도 이제 이런 법에 대해서 찬성할 유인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법이 난개발의 규제 개혁의 난개발의 위험성이 아니고 있고요. 신중하게 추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경제를 둘러싼 두 번째 논란이 뭐냐면 지금 안철수 후보가 과거에 안랩의 신주인수권부사채 BW를 헐값에 발행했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셨어요.
예.
듣는 분들이 조금 이 부분은 복잡해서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그러니까 주식을 상장하기 전에 이 채권을 발행해서 기업이 투자금을 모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면 그 채권 가진 사람들한테는 신주를 우선적으로 주는 거예요.
그런 어떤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붙어있는 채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 이미 2012년도에 나왔던 그 얘기하고 같은 얘기 아닌가요? 그때 강용석 의원이, 전 의원이 제시했던 그 의혹?
예, 같은 얘기인데요. 전제로서요. 뭐 사실 안철수 후보 쪽에서 뭐 20년 전에 문제를 가지고 뭐 정치 공세를 피고 있다라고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해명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는 하지만 저는 안철수 후보 쪽의 해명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무슨 말씀이세요?
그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가격이 이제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즉 헐값 발행 시비가 있는데요.
예, 예.
이거에 대해서 사실 오해가 좀 있는데, 처음 그것을 발행하는 그러니까 1999년 10월의 경우에 주당 5만 원에 인수할 수 있는데 실제로 1년 후에 이거를 인수할 때는 1,710원이 됐습니다.
예.
근데 요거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에 액면 분할을 10분의 1로 했기 때문에 5만 원이 이제 5천 원이 된 거고요.
예. 아, 액면 분할이. 예.
그다음에 이제 주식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 희석된 효과를 반영해서 1,710원이 된 겁니다.
예.
따라서 1,710원에 안철수 후보가 신주를 인수한 거는 감사 보고서에도 나와 있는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틀린 것도 아니고 헐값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 문제가 없다. 예.
문제가 뭐냐면 그 5만 원이라는 또는 이제 나중에 희석이 되고 난 다음에 1,710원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회계법인 외부의 전문기관이 감정한 가격보다도 더 높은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예. 예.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헐값은커녕 오히려 더 높은 가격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회계법인이 산정한 것보다 더 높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외부 회계법인의 감정 가격이 공정해야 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 그 당시 안랩과 같은 어떤 기술주의 경우에 공정한 가치를 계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고요. 지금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삼성 에버랜드나 삼성 SDS와 같은 모든 재벌들이 언제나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외부의 전문기관들이 평가한 가격 또는 그 이상으로 가격을 설정했다. 즉 뭐냐면 안철수 후보께서 지금 해명하시는 방식은 뭐냐면 그동안 안철수 후보가 비판해왔던 재벌의 해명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해명하는 것이에요.
예.
보다 이제 중요한 문제는 사실은 안철수 후보 쪽에서 여전히 답을 안 하고 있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 뭡니까?
뭐냐면 그게 왜 발행했느냐라고 하는 발행 목적과 관련된 것인데요.
왜 발행했느냐? 근데 BW는 뭐 투자금 모으려고 기본적으로 발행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는 자금 조달 목적으로 하는 것인데요. 그 당시 BW는 만기가 20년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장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액면 총액은 25억 원이나 되지만 사실은 할인폭이 워낙 커져가지고요.
아하.
실제로 회사로 들어온 거는 3억 4천만 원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걸 발행한 지 1년 후에 안철수 후보가 신주 인수권을 행사해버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채권 부분도 회사가 조기 상환해버렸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20년짜리 BW를 발행해놓고 1년 후에 신주 인수권만 행사하고 난 다음에, 즉 지분율을 높여놓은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채권은 상환해버린 거예요.
예.
즉 자금 조달 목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발행 목적은 오히려 안철수 후보의 지분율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99년도에 삼성 SDS BW도 발행됐고 안랩 BW도 발행되었는데 이 당시에 이 두 회사만이 아니라 거의 100개 이상의 기업들이 BW를 발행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 당시에 금융회사들이 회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런 구조의 BW를 발행하라고 기획 마케팅을 하던 시절이었어요.
예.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안랩도 그런 어떤 기획 마케팅의 한 부분으로서 이 BW를 발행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도 도의적, 도덕적, 대통령 후보로서 이게 과연 맞는 방법이었는가? 이 부분에 의문 제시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2012년도에 새누리당 강용석 전 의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집요하게 문제 제기했다가 결국 문제가 없는 것으로 결론이 지어졌던 것도
그 당시에 또 안철수 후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분율을 높아졌지만 그게 사후적으로 종업원들한테 나눠주거나 또는 나중에 재단을 만들었다. 그거는요, 사후적으로 좋은 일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칭찬받을 일이시지만 그 BW의 발행 목적이 자금 조달 목적이 아니었다.
예.
오히려 그것은 안철수 후보의 지분율을 높이기 위한 목적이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해명이 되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어떤 재벌 기업들의 BW도 바로 그런 목적으로, 이게 뭐냐면 자금 조달이 아니라 지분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행된 것이라는 점에서 안철수 후보도 그 당시 다른 기업들, 재벌 기업들과 다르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습니다. 예, 문재인 캠프 새로운 대한민국 위원회 부위원장이세요. 김상조 교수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 국민의당 측 또 나오시면은 제가 또 반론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네네.
우선은 오늘 문재인 캠프 얘기 조금 더 해보죠. 문재인 캠프 경제정책은 제이노믹스라고 이름 붙이셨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제이노믹스.
아, 근데 사실 제이노믹스라고 저희 캠프에서 이름 붙인 건 아니고요.
예.
언론에서 그렇게 그냥 때문에 굳어진 겁니다.
아, 그런 겁니까?
네.
골자는 뭡니까? 핵심은 뭡니까?
사람 중심의 경제입니다. 즉 뭐냐면 정부가 돈을 쓰더라도, 필요해서 돈을 쓰더라도 어디다 쓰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
과거에 정부는 뭐냐면 그것을 토목이나 또는 기업을 지원하는 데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는 좋아지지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문재인 후보의 경제 비전은 정부가 적극적인 역할을 필요한 일을 하되 그것을 애를 낳고 보육하고 교육하고 그다음에 안전이나 교육 또는 요양 등등 이와 같은 우리가 흔히 사회 서비스의 강화라고 부르는 그런 분야에 적극적으로 어떤 지원을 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뭐 청사진이 좋습니다. 스케줄들도 좋고 제시하신 정책들 다 좋은데 문제는 이것들을 다 실현하려면 도대체 이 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이냐.
네네.
결국은 증세가 불가피한 것 아니냐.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느냐. 이런 지적 나오는데요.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작년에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중기 재정 계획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예.
사실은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박근혜 정부는 이 재정 문제에 대해서 너무 보수적이었습니다. 그 중기 재정 계획의 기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앞으로 이제 계속 세수, 정부의 수입은 연평균 5% 정도로 늘어날 것 같은데 정부 지출은 3.5%로 그거보다 낮게 설정을 해놨어요.
예, 예.
그래서 마치 이제 계속 국가 부채 비율을 이제 늘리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데, 근데 지금 한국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세수는 5%씩 느는데 정부 지출을 그보다 낮게 3.5%로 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 최근에 보게 되면 작년 같은 경우는 정부의 세계 잉여금이 10조가 났고요. 올해도 그 비슷한 금액이 날 것 같습니다.
예.
뭐냐면 작년에 박근혜 정부에서 세운 중기 재정계획의 연평균 5% 세입 증가보다도 더 높은, 상당히 높은 세금이 들어올 거라고, 자연적으로 들어올 거라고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예, 예.
만약에 그래도 모자라는 부분이 있다라면 정책금융체계의 어떤 합리화나 또는 민간과의 어떤 협력 등등을 통해서 그것을 커버하려고 노력을 하겠고, 그래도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마지막에 가서 국민의 동의하에서 세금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겠다 이런 것이지, 지금 처음부터 뭐 적자 재정을 확 키우고 국가 부채 비율을 굉장히 높이는 그런 방식으로 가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또 한 가지는 이게 시장에 맡기지 않고 너무 국가가 깊숙이 개입하는 것 아니냐. 이게 과연 바람직하느냐. 돈을 쥐어주는 방식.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예 물을 먹여주는 방식이 옳으냐. 이 문제 제기는 어떻게 보세요?
문재인 후보는 모든 문제를 정부가 다 떠맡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고 해야 되는 일에 정부가 집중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은 지금은 개입할 때다 이렇게 보시는다는 말씀인 거예요.
시장에 맡기는 것이 원칙이지만 시장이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을 엄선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정부가 책임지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문재인 후보의 시장과 정부의 역할 분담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
예, 이제 지역 특구를 지정해서 이제 미래 산업을 육성하는 방식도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지자체에서 주도적으로 미래 산업을 지정하고 육성하는 계획을 이렇게 선정해서 위로 올리면 중앙정부 쪽에서 그것을 승인하는 이런 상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지역에서 중앙으로 가는.
네, 그리고 이제 하나는 또 다른 하나는 중앙정부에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지자체와 협력하는 이런 하향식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규제 프리존법은 바로 이제 상향식 방법을 채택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로 이런 것이 2003년에 일본에서도 구조개혁 특구라고 하는 방식으로 추진했던 방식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일본에서 바로 이런 방식의 특구가 189개나 만들어졌는데요.
예.
일본에서의 평가도 뭐냐면 좁쌀 규제만 개혁했다. 사실은 기업한테 필요한 그런 규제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거의 1,200개에 이르는 1년 후에 이거를 인수할 때는 1,710원이 됐습니다. 근데 요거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에 액면 분할을 10분의 1로 했기 때문에 5만 원이 이제 5천 원이 된 거고요.
예. 아, 액면 분할이. 예.
그다음에 이제 주식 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 희석된 효과를 반영해서 1,710원이 된 겁니다.
예.
따라서 1,710원에 안철수 후보가 신주를 인수한 거는 감사 보고서에도 나와 있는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틀린 것도 아니고 헐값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거 문제가 없다. 예.
문제가 뭐냐면 그 5만 원이라는 또는 이제 나중에 희석이 되고 난 다음에 1,710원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안철수 후보 측에서는 회계법인 외부의 전문기관이 감정한 가격보다도 더 높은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예. 예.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헐값은커녕 오히려 더 높은 가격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 회계법인이 산정한 것보다 더 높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 외부 회계법인의 감정 가격이 공정해야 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특구가 남발이 되었고 각 지역별로 전혀 체계가 없이 규제 개혁의 난개발이 이루어졌다라는 식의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사실상 이건 실패한 거로 평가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들어보면 안희정 충남지사를 비롯해서 민주당 소속의 저 시도지사들, 지자체장들도 이 법의 통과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럼 그분들도 다 모르시고 하는 말씀이라고 보세요?
선거를 통해서 임명이 되는 민선 지자체장의 경우에는 지금의 규제 프리존과 같은 법이 본인의 어떤 당선과 또는 연임을 위해서 매우 도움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 안희정 지사 같은 분도 이제 이런 법에 대해서 찬성할 유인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법이 난개발의 규제 개혁의 난개발의 위험성이 아니고 있고요. 신중하게 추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경제를 둘러싼 두 번째 논란이 뭐냐면 지금 안철수 후보가 과거에 안랩의 신주인수권부사채 BW를 헐값에 발행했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셨어요.
예.
듣는 분들이 조금 이 부분은 복잡해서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쉽게 설명을 하자면, 그러니까 주식을 상장하기 전에 이 채권을 발행해서 기업이 투자금을 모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면 그 채권 가진 사람들한테는 신주를 우선적으로 주는 거예요.
그런 어떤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붙어있는 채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 이미 2012년도에 나왔던 그 얘기하고 같은 얘기 아닌가요? 그때 강용석 의원이, 전 의원이 제시했던 그 의혹?
예, 같은 얘기인데요. 전제로서요. 뭐 사실 안철수 후보 쪽에서 뭐 20년 전에 문제를 가지고 뭐 정치 공세를 피고 있다라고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해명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해는 하지만 저는 안철수 후보 쪽의 해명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무슨 말씀이세요?
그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가격이 이제 너무 낮은 거 아니냐, 즉 이제 헐값 발행 시비가 있는데요.
예, 예.
이거에 대해서 사실 오해가 좀 있는데 처음 그것을 발행하는 그러니까 1999년 10월의 경우에 주당 5만 원에 인수할 수 있는데 실제로.
예. 오늘은 문재인 캠프로 갑니다. 문재인 캠프에서는 어제 제이노믹스라고 불리는, 이른바 제이노믹스라고 불리는 경제정책을 내놨습니다. 이것에 관련된 궁금증도 있고 또 안철수 후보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부분도 있더군요. 이 이야기도 들어보죠. 김상조 한성대 교수, 문재인 캠프 새로운 대한민국 위원회 부위원장이세요. 연결합니다. 김상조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 가지 논란 중에 먼저 규제 프리존 논란. 이게 말 그대로 규제를 풀어서 사업하기 좋게 해주자. 취지가 좋은데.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이거 법안의 통과 찬성한다. 어제 그런 거거든요.
네네, 예.
이 발언을 두고 김상조 교수님은 안 후보가 솔직히 법안을 읽어봤는지 의심스럽다 그러셨어요.
뭐 4차 산업혁명 등의 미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 등의 이제 규제 체계 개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에 관해서는 모든 후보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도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 예.